학생들을 위한 슬기로운 등교수업 준비. 등교하기 전에 학교에 가기 전 선생님이 문자로 보내주신 나이스 학생 건강상태 자가진단 시스템에 접속해요. 설문에 장난치지 않고 올바르게 답해요. 내가 할 수 없다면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요. 자가진단 시스템의 내용을 함께 볼까요? 장난치지 않고 솔직하게 진단에 응해주세요. 발열이 있나요? 기침, 가래, 코막힘, 호흡기 등의 이상 증상이 있나요? 건강 상태에 이상이 있다면 등교를 중지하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등교 가능으로 나오면 학교로 출발해요. 첫 번째 준비물은 바로 개인 물통. 학교의 모든 음수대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당분간 사용이 금지됩니다. 내가 마실 물은 내가 매일 준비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상할 위험이 있으므로 음료수나 아이스티 등이 아닌 마실 물로 준비해주세요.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 당분간 공용용품의 사용이 어렵습니다. 위생을 위해 개인용품을 꼭 준비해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준비해주세요. 개인용품에는 모두 이름을 써주세요. 연필 세 자루, 빨간 색연필, 네임펜, 지우개를 천으로 된 필통에 넣어주세요. 물티슈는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준비해주세요. 연필 깎기는 공용용품으로 사용하기 어려우므로 매일 연필을 깎아 준비하는 것 잊지 마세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은 필수겠죠? 세 번째 준비물은 바로 마스크. 마스크에는 유해 방지 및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름을 쓰지 않아요. 다른 친구들의 마스크와의 구별을 위해 학년, 반, 번호는 꼭 써주세요. 분실 및 오염에 대비해 가방 안에 여분의 마스크를 넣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마스크 날개를 펼친 후 양쪽 날개 끝을 오므려주세요. 둘째, 고정심 부분을 위로 하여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세요. 셋째, 머리끈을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해주세요. 넷째, 양 손가락으로 코핀이 코에 밀착되도록 눌러주세요. 다섯째, 공기 누설을 체크하며 앞면에 마스크를 밀착시켜주세요. 등교하기 전에 마스크를 올바로 쓰고 학교로 출발해요. 학교에 도착하면 주변 학생들과 거리를 두며 대화하지 않고 뛰지 말고 등교해요. 생활 속 거리두기 2m를 꼭 유지해주세요.
학교에 도착해서 현관으로 들어오면 먼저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체온을 측정해야 돼요. 표시된 선을 따라 들어오는데 열을 재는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 바르게 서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장난치지 않고 생활 속 거리두기 2m를 꼭 지켜주세요. 만약 체온이 37.5도가 넘으면 10분을 기다렸다가 다시 체온을 측정할 거예요. 체온이 계속 37.5도가 넘으면 교내 일시적 관찰실에서 대기할 거예요. 일시적 관찰실 관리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주세요. 학부모님께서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하여 비상연락망에 기재된 전화로 통화가 항상 가능하도록 도와주세요. 교실로 이동할 때는 뛰지 않고 다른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오른쪽으로 걸어요. 이때도 생활 속 거리두기 2m 잊지 마세요. 학교에서는 화장실 및 급식실로 이동할 때를 빼고는 가급적 교실에 앉아 있도록 해요. 마스크만으로는 코로나19를 완전히 예방할 수 없기 때문에 친구와의 앞, 뒤, 옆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양팔을 벌렸을 때 서로 닿지 않는 정도가 2m이므로 꼭 기억해주세요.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 개인용품을 사용해야 해요. 꼭 필요한 물건이 없다면 선생님께 말해주세요. 만약 부득이하게 공용물품을 사용했다면 사용 후 꼭 소독을 해야 해요. 화장실. 화장실에서도 생활 속 거리두기 2m는 잊지 말아야 해요. 또 손을 씻을 때도 친구와의 거리두기는 중요하겠죠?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을 자주 씻어야 해요. 흐르는 물과 비누, 손 소독제 등을 이용하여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법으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그럼 손을 어떻게 씻어야 하는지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를 따라해 보세요. 올바른 손 씻기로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올바른 손 씻기 정말 중요하답니다. 첫 번째, 손바닥입니다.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두 번째, 손등입니다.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세 번째, 손가락 사이입니다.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 네 번째, 두 손 모아입니다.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다섯 번째, 엄지손가락입니다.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손톱 밑입니다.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 다음은 급식실에서 지킬 일을 알아봅시다. 급식실에 가기 전에는 한 번 더 발열 체크를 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열이 있는지 확인한 이후 급식실로 출발합니다. 출발하기 전에는 마스크를 올바르게 썼는지 확인해주세요. 생활 속 거리두기 2m를 유지하며 줄을 서요. 급식실로 오기 전 손을 씻거나 미처 씻지 못했다면 급식실 입구에 비치된 손소독제를 손에 꼼꼼하게 발라요. 급식을 모두 받았다면 이제 선생님이 정해주시는 자리에 앉아요. 스티커가 붙어있는 자리에 앉아 거리를 유지한 후 마스크를 벗어요. 이때 마스크를 떨어뜨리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친구와 대화를 하게 되면 침이 튈 수 있으니 조용히 해요. 이제 준비해주신 급식을 맛있게 먹어요. 하교하기. 학교를 떠나 집으로 갈 때 다시 한번 마스크를 올바르게 썼는지 확인해요. 하굣길에도 친구들과 생활 속 거리두기 2m를 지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지만 서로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친구들과 대화를 하지 말고 곧장 집으로 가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옷을 소독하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요. 나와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 PC방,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은 절대 가지 않아야 해요. 궁금한 게 있다고요? 감기에 걸렸을 때 학교에 가도 되나요? 감기와 코로나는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열이나 기침, 가래, 코막힘 등의 호흡기 증상, 설사 등 몸에 이상이 있다면 집에서 쉬면서 외부 활동을 하지 않아야 돼요. 만약 37.5도 이상의 고열이 지속된다면 콜센터나 보건소에 꼭 문의해야 해요. 학교 화장실에 있는 비누를 사용해도 되나요? 눈에 보이는 이물질이 없다면 화장실에 비누를 사용해도 돼요. 공부한 대로 30초 이상 꼼꼼히 씻으면 세균을 감소시켜 코로나19 등 감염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마스크를 쓰면 친구들과 놀아도 되나요? 마스크 착용만으로는 코로나19의 감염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요. 마스크를 올바로 착용했더라도 생활 속 거리두기 2m 유지가 중요해요. 다른 사람과의 대화는 최대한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슬기로운 등교 수업. 감사합니다.